경기도 수원의 한 행사장. 여기를 둘러봐도 저기를 둘러봐도 교복 입은 학생들. 도대체 무슨 일이죠?
현장 체험 학습을 통해 왔는데
학교에서 진로 체험으로 왔어요.
가장 같이 힘을 벌릴 때 가장 잘 되겠지. 잡았다, 잡았다. 좋아. 갈수록 어려워진다 이제.
아, 청소년들의 다양한 꿈과 끼를 찾게 되고요. 평소에 체험하지 못한 것들을 박람회를 통해서 체험하게 되고 상담도 받아보고 몸을 움직이기도 하고 실제로 만들어보고 이런 걸 통해서 새로운 것에 도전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게 되고요. 그게 자기, 자기 앞으로의 진로도 개척할 수 있도록, 그래서 아마 청소년들한테는 큰 도움이 될 겁니다.
올해로 벌써 십오 회째 국내 최대 규모의 청소년 축제, 청소년 박람회가 열렸습니다. 흥미진진한 다양한 행사와 체험이 가득. 박람회장 곳곳에서는 직접 보고 듣고 즐길 수 있는 청소년 맞춤 체험 프로그램을 경험해 볼 수 있었는데요.
청소년 보호법은 십삼 세부터 적용이 된다. 네. 영 세부터 적용.
감사합니다. 이런 부스들이 열리면서 많은 학생들이 와서 다양하게 참여해보고 체험해볼 수 있어서 좀 뜻깊은 경험인 것 같아요.
한 부스에서는 꿈에 대한 얘기가 한창입니다.
승무원 되고 싶대요.
아, 약간 스튜디오스. 아, 좋아요. 멋있어요.
떠오르는 그런 가치들은 없을까요? 열정. 어, 열정. 그렇죠.
제 꿈은 씨에스아이인데 여기서 꿈에 대한 조언이나 해줘서 너무 어, 꿈에 한 발자국 더 갈 수 있었고 그리고 어, 꿈에 좀 더 확신을 가진 것 같아요.
어, 신기한 것도 많고 되게 의미 있는 체험 활동들이 많아서 기회가 된다면 이런 게 많이 열려서 자주 체험하러 왔으면 좋겠어요.
대한민국 청소년들의 꿈과 미래를 응원하는 청소년 박람회. 내년에도 꼭 다시 만나요.